자, 선공은 열두 시 올라가고 싶어 선수가 가져갔고요. 듀얼. Draw phase 시작 렉인 것 같죠, 이거는? 시작 렉인 것 같습니다.
네, 아직 로딩 중인 것 같아요.
뭐 미국이니까. 어, 설마 이러다 튕기면은 상당히 대참사긴 하거든요. 시작 렉이 상당히 긴 편인데 이거는.
어, 체인 갔네요.
네, 진행한 다행히 튕기는 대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네.
어, 육탐?
어, 자, 하, 자, 이거 먼저 쓰는 거면은 뱅키시는 밴돼 있으니까 상검 같은 덱이 많이 쓰지 않나요?
루닉도 쓰긴 하는데 대-, 뭐 딱 친 거 보면은
예, 섬도도 패말리면 저걸로 많이 풀어 나가는데.
아, 한, 한검이네요.
아, 딱 상검이네요.
이게 포격 맞으면 비명 지르거든요, 이제. 포격 맞으면. 네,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체인 안 갔어요. 네.
다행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오고 싶은 선수 입장에서는. 이러면은 이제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적소 바로네스 암전 세팅 엔드가 나오지 않을까. 이제 경기가 아무리 어지러워도 사람들이 이제 한 번씩 꼭 해보, 찍먹해보는 덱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애들 중에 대표적인 애가 이제 루닉과 상검인데, 이제 또 그런 상검을 들고 나와서 한번 게임을 풀어나가 보고 있는
네.
올라오 어 이러면
아직까지도 마스터 듀얼 뉴비한테 뭔 덱 할지 물어보면 상검 추천 많이 하지 않나요?
그죠? 근데 암전을 가져왔다는 건 폐 용현이 있죠, 그쵸?
네, 아, 용현이 이미 있네요.
그쵸. 이 용현이 없으면은 이제 저런 상남자 플레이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자, 여기서 또 플러스 알파 용상검까지 있으면 네메시스 프로토스까지 나올 것 같고.
그쵸. 다행히 니비로 맞지 않았음에 감사. 여기서 니비로 맞지 않았음에 감사.
<laughs> 네, 딱 지금이 타이밍이거든요.
그죠. 이제 여기서 니비로 딱 박으면 상검대 비명 지르는 타이밍이었는데 아쉽, 아, 안타깝게도. 뭐라 해야 돼 이거. 아무튼 니비로는 없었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그 빵토 선수 입장에서 안타깝게도. 고민이 길어지죠? 바로네스를 갈지 칠성 용현을 갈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죠?
네.
본인이 바로네스 케어 아니야 니비로 케어가 안 된 상황이라면은 바로네스를 가는 게 맞을 텐데.
네, 에지르 규미로 갈 수도 있어요. 요즘에 괜찮더라고요.
아, 그쵸. 규미리도 세죠.
네. 아, 네, 바로네스.
바로네스, 그 바로네스.
무난하죠.
그냥 정-, 정배죠 저게.
네. 아, 야, 이거 네메시스 프로토스도 나오네요.
용상검에까지 있어요. <laughs> 이제 열두 시는 없는 게 없어 소리가 나올 만한 입장이죠. 빵떡 선수 입장에서 열두 시는 다 있어. 생각해보니까 지금 육, 생각해보니까 지금 육삼 치고 용상검이면 적소 바로네스 다 잡고 지금 검연 뭐냐 암전까지 가져온 거거든요.
네.
이야, 없는 게 없죠 그냥.
아, 이거 태아를 가져온 거는 이제 후공에 조금 더.
아니면은 패 이미 프로토스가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없는 것 같네요. 프로토스를 넣지 않은 덱이거나 아니면 갈렸거나. 근데 사 세트 오 오 세트?
야, 이거 사 세트 상검.
아. 야 이거 사 세트 상검 신이거든요 그냥.
네, 상검이 보통 저러면 이제 암전 하나 있으니까 포형류, 지명자류 이런 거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거든요.
저 이거 두렵 벌써 두렵거든요 이거 지금. 이거 어지간한 덱이 못 뚫거든요.
자, 항아리,
졸겸. 혹시 이거 레스큐 이거 혹시 뭐 터블러스 왔다 갔나요 저기? 열두 시 필드 터블러스 예 터블러스 한번 왔다 갔다 한 것 같거든요 지금.
플레르드 터뷸런스. <laughs>
졸겸으로 코스트 몇 장을 찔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죠?
네네. 사실 이게 바로네스 유도를 하거나 우라라 빼기용으로 여섯 장 과감하게 녹여도 되거든요.
사실 바로네스를 졸겸에 쓰기엔 너무 아까운 감이 좀 있긴 해요. 만약 괴수류를 끼고 온 게 아닌 이상은 여섯 장 그죠.
네네네. 여섯 장. 어, 아, 아, 짱룡이군요.
아!
킹짱룡. <laughs> 공룡 덱이네요.
아니 근데 그 와중에 미사일 안 넘어갔어요.
그 환창의 미세라사우루스.
지금 공룡의 운석 맞고 멸망했다는 설을 부정해 주시는
네, 환창의 미세라사우루스 아니면 화석조사 이것만 나와도 됐었는데.
아 이거 비상이죠 지금. 빠동 선수 지금 머리 비상 걸렸죠 이거 지금. 환창 환창 안 넘어갔어요. 주옥수 지금 울며 겨자 먹기로 가져왔죠 지금.
네. 환창이 패에 있는데 환창 체인으로 무덤의 지명자 같은 게 나오는 것도 최악의 상황 중에 하나거든요.
화주 있었네요.
자, 있네요. 화석조사.
근데 사실 저렇게까지 다 세트를 했는데 지명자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니면은 말명자가 있나요 혹시? 네? 패 말명자 있으면 모르거든요.
우선 통과가 됐고요.
그쵸. 화조에는 우라라가 아닌 이상 쓰기 좀 아쉽긴 하죠.
네, 미세라사우루스 패 넣습니다. 자, 바로 던졌어요.
미사라 고민 없이 던졌어요. 이건 무조건 막아야죠.
예, 아, 그렇죠. 이게 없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가슴이 깝깝해지죠 공룡 입장에서는. 야 이게 선공이 바뀌었더라면 빵떡 선수 입장에서 그냥 냅다 대가리에 미사라 꽂고 시작하는 거였거든요.
네. 자, 주옥수.
자, 패 필드에서 카드 파괴하고
그죠. 주복수 자체 자체를 파괴하고 아 이제 아예
궁극 진화약 가져올 수 있겠군요.
맞아. 본인 이였죠. 맞다. 저 본인 이였지.
아, 그렇죠.
아.
상검은 세트 많이 하면 포용 지명자 진짜 단골 손님이에요.
이거 암전도 있거든요 심지어 이거.
네, 암전도 있습니다.
아 이거 가슴 아프죠. 지금 답답하고 지금. 그렇다고 이대로 엔드를 하면은 다음 턴에 맞아 죽어요. 어 결국 배틀을 선언하고 막 아 이거 포기인가요?
아, 어? 이거 기랑승부가 여러 장 있을까요?
기랑이 있었으면은 먼저 치지 않았을까요? 그쵸. 안 칠 이유가 없죠 기랑이 있으면.
그렇겠네요. <laughs> 네.
아 그쵸. 이거는 포기 선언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죠. 기랑이 있었으면은 먼저 안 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네스가 빼고 들어가면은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태아 내려왔고요.
네. 이러면은 게임이 닫힌 것 같습니다. 토큰 나오고요. 올라가고 선수 올라가고 싶은 선수 입장에서 그냥 이대로 배틀만 들어가도 무난하게 승리가 나오는 상황이죠. 용귀신인가요?
네.
드라가이스. 혹시 모를 이상한 거 마음을 케어하겠다. 네, 뭐 괜찮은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묘지에 물속성 몬스터가 없어서 마음 퍼미션이 없네요.
그죠.
<laughs> 네.
아 그런가요? 아 그렇네요. 마야 마야를 찢었군요 방금.
네네.
음. 이렇게 깔끔하게 일 경기 마무리되는 그림입니다. 자 테마 판정, 테마 판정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마무리됐고요. 네.